이 커피 여기 세 잔만 있어요. 내 거는 없고. No coffee for me. Only three of you. 아, so sad. So sad.
I make one more.
어? So sad. 잘라볼까? 이건 닭강정 일 인분 해서 나가는 건데요. 닭 세 조각이랑 고구마 두 조각 이렇게 튀겨서 같이 나가고요. 그리고 샐러드. 샐러드에는 양배추, 상추, 오이, 양파, 토마토 이렇게 다섯 가지 야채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망고 드레싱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거 밥도 김밥 만들 때 쓰는 그 양념된 밥 일 인분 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이거는 상추, 상추 채 썬 거거든요. 어, 생야채로 상추랑 이 양배추 채 쳤는 거랑 두 가지 생야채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거는 사요대 볶은 거, 이 무시나물처럼 사요대 볶은 거. 그 다음에 이건 가지나물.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고명이 올라가거든요. 당근이랑 계란 지단 부친 거하고 해서 두 가지 생야채에서 총 여섯 가지 고명이 올라가요. 그리고 고추장 소스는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매운 단계가 있어요. 그리고 extra spicy 최고 매운 거 하나 더 있고요. 삼겹살에는 쌈장이랑 김치 이렇게 컨테이너에 따로 넣어서 올라가고요. 겉절이 위에다가 이제 삼겹살 구운 거를 올릴 거고요. 쌈 싸먹는 삼-, 상추는 또 따로 싸서 같이 나갈 거예요. 이거는 소불고기인데 여기 밥 위에다가 계란 후라이 하나 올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 겉절이 조금 같이 나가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는 김가루. 요거는 이제 일 인분씩 이렇게 해서 바로 쌈 싸 드실 수 있게끔 삼겹살 밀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잡채랑 같이 넣어서 불고기를 만들고요. 밥 위에 계란 후라이 올리고 겉절이 이렇게 해서, 어, 소불고기가 완성이 되었어요. 지금 오후 다섯 시가 거의 다 됐거든요. 오늘 promo 하는 거를 어제 밤부터 미리 알고 있어서 오늘 아침부터 좀 찍어야지 생각을 했었는데 도저히 그게 안 되더라고요. 열 시 반에 스타트를 해가지고 지금 오후 다섯 시까지 저희 직원들 한 번도 앉아서 쉬지를 못하고 계속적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제 또 이제 저녁 시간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폭풍우가 한번 휘몰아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배달 프로모션 때문에 세일이 지금 아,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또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더 강화된 lockdown으로 들어간다는 얘기도 있고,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지금 이미 강화될 대로 강화됐기 때문에 거의 뭐 dine-in은 뭐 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배달이나 어, 테이크아웃 위주로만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크게 변동은 없을 것 같은데 어, 이때까지 이 주 동안 promo를 계속했기 때문에 지금 월수금 하루 걸러 하루씩 지금 계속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아마 큰 변동이 없으면 또 계속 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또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그전처럼 또 많이 시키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promo를 계속 하다 보니까.
Hi guys!
예전처럼.
Busy kami! Ah! Ah!
지금 현재 일곱 시가 거의 다 되어 가는데요. 지금까지 들어온 배달 주문이 칠십 개 오더가 들어왔는데, 보통 한 오더에 음식이 뭐 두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음식 나간 개수로 따지면은 뭐 한 이백 개 이상 되는 거죠. 아직 한 시간이 남기는 했지만 오늘은 약간 나가는 스피드가 슬로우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이 주 계속 연장으로 이 promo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도 이제 많이 알게 됐고 많이 이용을 해본 후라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잦아드는 것 같아요. 다음 주도 계속 할지 어떨지, 아니면 또 하게 된다면 매출이 계속 이 정도가 유지가 될지 어떨지, 일단은 그 락다운이 계속되는 한은 여기 와서 먹는 게 제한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배달이 계속 이렇게 늘어날 추세입니다. 제가 지금 좀 저희 직원들한테 좀 미안한 게, 이렇게 바쁘면 아르바이트라도 바쁜 동안에 좀 써서 앉아 오더! 바쁜 동안에 아르바이트라도 좀 써서 도와주면 좋은데, 지금 키친이 워낙 좁기 때문에 사람이 무조건 많다고 해서 도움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오더 하나에 사람이 다섯 명이 붙어서 다 같이 한 몸이 돼서 일을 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새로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금방 이렇게 손발이 맞지가 않거든요. 근데다가 키친이 좀 넓으면 수월하게 일을 할 텐데 너무 좁은 공간에서 많은 일을 해야 돼서 그게 좀 직원들한테 너무 미안한 것 같아요. 사람도 못 쓰고 지금 당장 공간도 못 넓히고 그러니까 그게 좀 미안한 것 같아요.
알았어.
그래서 저는 일하면서 손님의 입장과 요즘에 이제 배달이 많으니까 배달 라이더들의 입장과 이제 직원들의 입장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다를 수가 있잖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저희 직원들의 입장을 항상 먼저 들어주는 편이에요. 제가 저희 직원들을 다 알잖아요. 그래서 직원들이 실수하는 거나 이런 거는 얼마든지 커버가 가능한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손님들이 컴플레인을 하면은 주눅 들지 말고 무조건 자신 있게 얘기하면서 바꿔주든지 돈을 내주든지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그런 거는 전혀 스트레스를 안 받게 그렇게 합니다. 라이더들하고도 주문이 빠졌다든지 잘못 갔다든지 바쁠 때 그런 컴플레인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백 퍼센트 다 받아들여가지고 새로 만들어주든지 그래가지고 라이더가 한 번 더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라이더에 비어, 대한 비용을 저희가 지불하고, 실수가 명백하게 저희 실수였을 때는 그거에 두 배, 세 배 더 얹어가지고 저희가 서비스로 같이 넣어줍니다. 그렇게 하면은 대부분은 다 컴플레인이 없이 서로서로 좋은 그런, 그렇게 해결이 다 되거든요. 지금도 손님 한 분이 컴플레인은 아닌데, 어, 주문을 잘못했는데 그걸 가지고 계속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안 받아도 상관이 없는데 그걸 가지고 한 사람을 붙들고 지금 한 십오 분 이상 앉지를 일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계속 주문 들어오는데. 그 손님들이 컴플레인을 할 때 거의 대부분 보면 레스토랑이나 이런 데서 일하는 직원들을 아래로 보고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함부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컴플레인, 적당한 컴플레인이면은 당연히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거를, 어, 개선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되게 어떤 뭐 무례한 어떤 그런 행동을 하면서 직접적인 그런 컴플레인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직원들 교육을 잘 시켜놓고 직원들이 대부분, 어, 제대로 된 행동을 한다고 봤을 때 저는 거의 대부분 직원들 편에 서서 직원들을 좀 보호를 하는 편. 한국이라면 좀 틀리겠죠. 한국이라면은 어쨌거나 손님들 앞에서는 손님들에 대한 뭐 어떤 그런 예의를 갖추겠지만 여기서는 솔직히 약간 달라요. 손님들 앞에서 손님들 편을 들거나 그런 거는 솔직히 별로 의미가 없고, 손님들이 직원들에 대해서 어떤 뭐 갑질 같은 그런 행동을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있거나 없거나 손님들이 음식에 대해서 컴플레인을 하면은 손님들한테 그냥 정중하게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대부분 손님들이 말하는 게 한결같기 때문에 뭐 돈 내준다 아니면 새로 다시 만들어준다 하면은 별다른 컴플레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면에 있어서는 손님 대하는 거에 있어서 좀 편한 편이에요. 수월한 편이에요. 아, 팔십이 개, 오더 팔십이 개로 오늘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여덟 시 구 분이어서 이제 들어온 오더 전체 끝냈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또 하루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직원들한테 기본적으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